여기는 아라폭포 건너편에 경인 아라뱃길이에요. 예배드리고 잠깐 지나가는 길에 잠깐 쉬었다 가려고 들렸습니다. <laughs> 겨울인데 강물이 얼었네요. 음, 아라뱃길 강, 강물이 얼었어요. 오늘은 봄같이 따뜻하네요. 그래도 다행히 날이. 음, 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잠깐 날씨도 따뜻해서 집에 가는 길에, 교회 갔다 집에 가는 길에 잠깐 들렸어요. <laughs> 운동도 하고 토스트 가게 잠깐 들려서 토스트 하나 먹고 가려고요. <laughs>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음, 음. 주여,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우와 같도다. 할렐루야. 아멘. 주 예수 마라나.
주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할렐루야. 주여 할렐루야. 이 나라를 주여 속히 평안으로 인도하시옵소서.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이 차가운 물에 저기 물새들이 헤엄치면서 저렇게 차가운 물을 물살을 가로지르고 막 허우 헤엄치면서 오네요. 걔네들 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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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어디 갔냐? 저기 저기. 음, 음. 애들 좀 봐. 어머 어머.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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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렐루야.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건강들 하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이 추운 겨울에 모두 다 승리하세요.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